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맨틀 코인 상장되고 나서 한 팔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물리신 분들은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 지금 이 코인이 이제 론칭되고 나서도 보이지 못했던 이런 최고점 갱신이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작년 여름부터 해서 좀 어렵게 어, 좀 진행이 됐었는데, 제가 오늘 전체 차트를 다 보여드리면서 이 코인 가지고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물리신 분들 아니면 신규로 들어가 볼 만한 자리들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잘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국내에서 이제 가장 큰 호재는 뭐냐면 업비트 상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빗썸 상장 때와는 좀 확실히 다른 가격대들이 나오고 있고요. 빗썸의 멘틀을 한번 보면은 그렇게 지금 좋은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월 중순 말부터 시작해서 이제 삼월까지 계속적으로 이런 상승 채널을 오다가 딱 빼고 나서 비트가 좀 어려울 때 같이 빼고 나서 갑자기 또 들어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굉장히 지금 딱 잘 맞아 떨어졌어요. 비트가 이제 잘 버텨주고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와중에 상장을 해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하락 나올 때 상장하면 별로 효과도 없어요. 근데 지금은 좀 좋게 흘러가고 있다. 이제 남은 거는 바이낸스, 뭐 코인베이스 이렇게 한번 상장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지금 뭐 바이빗이나 게이트아이오, 뭐 글로벌 유명 플랫폼에서 거래 지원이 되기 때문에 뭐 완벽하게 뭐 김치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업비트 상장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제 순차 거래 지원이 시작이 된다면 현재 가격은 그렇게 높은 가격대가 아닐 것이다 라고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맨틀의 지금 차트인데, 지금 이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질 못했어요. 그 중에서 지금 이제 뭐 맨틀이 거의 좀 독보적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레이어 투는 이더리움의 한계를 이제 도와주는 확장성들을 개선하는데, 이러한 이제 기술력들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봅니다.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수수료도 낮추는데 성공을 했고요. 대부분의 코인은 이런 기능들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더리움 투, 레이어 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mainnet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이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 중에 이제 가스비가 뭐 가장 낮게 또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차트가 이렇게 확장형으로 잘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잘 올라가고 있고, 여기를 그냥 쭉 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이 이제 오늘 만약에 딱 지지를 받아준다면 이 확장의 상단 부분을 타고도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딱 봤을 때 단기 피보나치를 봤을 때 아직 삼팔이 부근도 오지 않았습니다. 더 떨어져도 여기서 진짜 엄청난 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는 이 안정적인 디앱 환경도 계속적으로 제공되고 이 생태계 안으로 굉장히 좋은 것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바이비트 차트였고 지금 차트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지켜줄 구간대가 완벽하게 버텨주고 있다. 자, 그래서 바이비트에 처음 상장이 되고 런치패드를 진행하다 보니까 거래량이 가장 많아요, 여기서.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국내로 확장되고 있다는 겁니다. 빗썸의 상장, 그 다음에 업비트의 상장, 국내 시장의 진출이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됐기 때문에 그 유동성들이 대한민국 사람들 얼마나 또 불나방이겠습니까? 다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제는 다시 올라갈 길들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여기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업비트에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정확한 차트 분석을 지금 다 끝내놨기 때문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을 딱 보내주시는 분들, 구구육오 공삼공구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 카톡방으로 입장시켜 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뭐 매집주도 가져가고 있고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내드릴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맨틀같이 이런 코인들을 제가 매수가 매도가를 다 설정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무료로 진행하고 금전을 일도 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맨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일 차적으로 말씀드릴 거고, 자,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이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 가지고 오십시오. 그럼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출시킬 수 있는 이런 장에서도 물려서 힘들다. 이 장이 은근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계속 또 올라가면 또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장을 제가 딱딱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제공되니까 여러분들 물린 코인 가지고 오시고 맨틀의 매매가를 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단타를 진행합니다. 오전 단타, 오후 단타 이렇게 진행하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 오후 단타로 한번 먹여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하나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히포크랏입니다, 여러분들. 히포크랏으로 팔고 나왔어요. 십일 점 이일. 지금 좀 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삼십 분 이내로 수익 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저희는 장이 시작하고 나서 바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대들 제가 가져다 드렸고, 자, 그래서 숫자 일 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링크를 제가 이렇게 가져다 드립니다. 요 링크로 입장을 해주신 분들께 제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들 알려드리는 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고, 자, 그래서 히포크랏이란 종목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드렸습니다.
삼십 분 안에 끝나는 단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키워드 알림 딱딱딱 드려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들 드렸습니다. 십일 퍼센트가 여러분들 이십 분 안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드릴 수 있는 카톡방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겠고, 지금 상승장이 시작하니까 코인들이 꾸준하게 먹을 자리를 주고 있습니다. 하락장 같은 경우는 뭐 급등이 나와도 상장을 하더라도 바로 빔 쏘고 쭉 밀어버리는데, 지금은 지지자리가 너무 명확하게 나오고 차트도 너무 예쁘게 어떻게든 수익 낼 수 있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세력보다 빨리 검출해서 여러분들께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매도만 잘하시면 돼요. 세력보다 빨리 도망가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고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